바로 보자. 자, 일단은 오늘 페퍼랑 현건이제. 일단은 첫날에 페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얘기를 했죠. 뭐라고? 이 페퍼가 물론 도공 상대로 뭐 한 세트 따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박정아의 출전 유무도 그렇고 하지만 여전히 약하다. 뭐 말은 뭐 박은서도 좋은 활약 보여줘. 그리고 뭐 이한비라든지 다른 레프트 자원들 있긴 있지만서도, 근데 이제 <coughs> 이 중요한 건 뭐야? 페퍼가 이 센터진이 너무 약하니까, 센터진 너무 약하니까는 거의 그냥 이 도로공사 이 애들이 좀 뭐라고 해야 돼, 높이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닌데, 견제를 거의 뭐 넣지 못했죠. 그러면서 이제 뭐 페퍼가 이제 그래도 한 세트는 땄지만서도 그래도 뭐 3대1 스코어로 졌고, 그리고 현건 같은 경우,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뭐 어쨌든 간에 정지훈이랑 그리고 뭐 김주향 이렇게 나오면서 확실히 좀 뭐라고 해야 돼, 뭐 기본적인 얘네들의 전력도 좋은 건 사실이지만 이 얘네들의 리시브 라인이 어느 정도만 버텨준다면 사실 뭐 타 팀에 비해 가지고 공격력은 정지훈이가 있다 보니까는 다른 팀에 전혀 밀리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이 현건도 잘 때려잡았는데, 근데 이제 오늘 경기 이거 박정아가 나올지 안 나올지 아직은 미정입니다. 아직은 미정이고 나중에 TV 틀어서 봐야 되는데, 근데 나는 이거 박정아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 현대건설의 승리는 뭐 의심이 없습니다. 오늘 현건이 이길 겁니다. 현건이 이길 건데 이제 배당이 마음에 안 들제. 그치? 배당이 마음에 안 들잖아. 이 지금 1.01이라는 1.012가 몇이고 1.082가 배당이 마음에 안 들잖아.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마이너스 1.5 줬으면 그냥 현대 마헨 때렸을 겁니다. 현대 마헨 때렸을 건데 2.5다 보니까는 조금 부담스럽단 말이야. 항상 이 배구에서 2.5 마헨이라는 기준점은. 그래서 우리는 요거 그냥 언더로 가, 언더로. 아시겠죠? 저득점으로. 어쨌든 뭐 현건이 셧아웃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한 세트 뺏기더라도
모가리님 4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한 세트 인자마 주더라도 매 세트 한 18점 요렇게 이제 내줘야 되는 게 또 내줘야 이제 오버가 나거든. 오버가 나는 기준점이어서 요거는 고마 언더로 도전해 봅시다. 아시겠죠? 뭐 현건 일반승 페퍼가 한 세트 따도 언더 뚫 수 있지. 한 세트 뭐 15점, 뭐 14점 이렇게 크게 무너지면은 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 이거 현건 일반승 1.08 뭐 가실 분들은 뭐 가셔도 되는데 뭐 그렇게 베팅 하긴 싫다. 그렇게 베팅하기 싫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인삼이랑 그건 이제 본인 자유야. 본인 자유니까는 알아서 하시고요. 박정환 나올지 안 나올지 모릅니다. 오늘 뭐 오전에 훈련 뭐 참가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근데 이제 뭐 어제 아래 경기에서도 안 나왔지. 나온단 말만 다 뭐 얘기만 있다가. 자, 그리고 이제
마루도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인삼공사랑 그리고 도로공사 경기, 요것도 한번 보자. 인삼은 이제 이 현건 만나가지고 사실 이 현대건설의 좀 센터진에 현대건설의 높이에 그나마 지금 대적할 만한 팀이 인삼이죠. 인삼. 인삼인데 근데 이 공격력에서 밀렸습니다. 공격력에서 밀렸고, 뭐 리시브, 사실 뭐 인삼도 마찬가지야. 인삼도 현건과 마찬가지로 뭐 정지윤, 요 라인이 사실 뭐 현건의 리시브 라인이 약점이라고 쳤을 때 인삼도 마찬가지로 이 리시브 라인이 약점이다. 뭐 이선우라든지 그리고 뭐 이소영이가 없다 보니까 뭐 박혜민이라든지 이런 자원들이 나름 그래도 어느 정도 공은 때려는 줄 수는 있겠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리시브가 흔들리면은 확실히 좀 뭐 와르르르 무너지는 게 인삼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도 뭐 인삼이 도공보다 좀 안 되는 거는 리시브밖에 없어. 근데 이제 이 도공도 마찬가지로 도공도 이제 지난번 이 뭐 물론 이제 페퍼전에 김세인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전세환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잘하긴 했죠. 잘하긴 했지만 이 도공의 문제점, 확실히 전력이 너무 약해졌다. 작년에 뭐 박정아 있고 그리고 이제 또 뭐야 뭐 정대영 있고 이런 자원들이 나가다 보니까는 확실히 지금 뭐 배유나 외에 다른 한 명, 다른 이 센터 한 자리가 문제고, 그리고 이제 이 공격력에 있어서도 사실상 이 뭐야 전새얀이랑 그리고 이제 이 김세인도 페퍼의 센터진이 워낙 안 좋으니까 얘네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거지.
이탈리아바이님 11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만약에 인삼이라든지 현대건설을 만난다. 그러면은 사실상 좀 뭐랄까, 그렇게 활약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도 뭐 도공의 이 뭐 문정원, 전부 다 키가 작다 이가. 키가 작다 보니까는 사실상 좀 뭐라고 해야 돼? 뭐 타점 높은 공격, 이렇게 하긴 좀 힘들죠. 대부분 오늘 연타성 공격을 좀 많이 나올 겁니다. 많이 나올 건데 요거 결국은 이게 도공이 오늘 인삼 상대로 때려잡으려면 이거 서브리시브 무조건 압도적으로 이겨야 되거든. 압도적으로 이겨야 되는데, 근데 요거는 지금 도공은 공을 때릴 애가 없다. 공격을 제대로 해줄 만한 공격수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요거 뭐 인삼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얘네들이 리시브는 조금 흔들리지만서도 뭐 좌우 중앙 할 거 없이 그냥 막 다 공격 때릴 수 있는 게 인삼이죠. 그래서 요거 인삼승으로 갑시다. 아시겠죠? 인삼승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요거 잡는 팀이 2위로 올라가거든. 왜냐면은 이제 인삼은 이제 페퍼랑 한 경기 남겨두고, 그리고 이제 도공은 이제 현대랑 이제 남겨둔단 말이지. 근데 이제 뭐 도공 같은 경우는 현대건설 잡기 힘들고, 뭐 도공도 이제 인삼을 잡아야 이제 올라가는데, 근데 사실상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마인은 어떠냐고? 마인까지 봅니다. 왜냐면은 뭐 사실 뭐 세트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인삼도 이길 거면은 저는 이거 뭐 3대 0이나 3대 1 스코어, 요렇게 나올 것 같고, 풀세트는 안 갈 것 같다. 풀세트는 안 갈 것 같고, 많이 내줘봐야 한 세트 정도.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뭐 인삼승이나 아니면은 뭐 마인승 쪽으로 그렇게 접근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이제 두 경기 살펴봤고, 그리고 뭐 추천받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 됐어.